자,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점 K, K, 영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이 두 개, 두 개 존재하기 위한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자, 접점을 정할 텐데 접점의 좌표가 t, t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x제곱, 요게 접점의 좌표가 되죠. 그러니까 지금 접선이 두 개 존재한다는 게 이 t 값이 두 개 존재해야 돼요. T 값이 두 개. 자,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겠습니다. 기울기를 찾아야 되니까 y prime 구해주셔야 돼요. 자, 곱의 미분법 쓰셔야 됩니다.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죠. 이엑스 제곱만 남고 플러스, 자, 뒤에 거 미분하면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그죠? 요거를 전개해서 정리하시면 어, 식이 엑스 이의 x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기울기는 t에서의 기울기는 t 곱하기 이의 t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t 곱하기 이의 t제곱 x 마이너스 t, 자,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, 자, 이거 t로 안 바꿨네요. 이의 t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k, 영에서니까 영 집어넣고 x자리 k를 넣겠습니다. 그러면 식이 요거 분배 법칙 하면 k, t, 이의 t제곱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t제곱 이의 t제곱 분배 법칙 하면 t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은 영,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. 자, 지금 얘가 t에 관한 이 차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의 t제곱은 다 약분해버리고요. 마이너스 다 곱해주면, 자, 얘를 먼저 적을게요. t제곱, 자, 마이너스, 자, 요거랑 요거랑 지금 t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묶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묶어주면 k 플러스 일 티. 자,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. 플러스 일은 영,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가 t 값이 두 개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져야 되죠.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이니까 일, c도 일이네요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다. 식을 정리해 주시면 t제곱 플러스 이 케이, 이 케이, k제곱이 잘못 적었네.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크다. 자, 일, 삼 마이너스 일 해주시면 주시면 되니까 여기서 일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삼, 삼이 나오죠. 자, 왼쪽이니까 또는이죠. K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일보다 크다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